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결제, 넥스페이. 사는 사람 파는 사람 둘 다 기분 좋은 깔끔한 결제를 보여드릴게요. 음식 받고 카드를 슉! 꽂고 긁고 결제 완료. 이번엔 꽂지 않아도 돼요. 긁고 번쩍 끝! 학원비도 편하게 결제하세요. 알림 받고 카드 번호 입력, 결제 완료. 오씨알 결제도 가능해요. 카드를 앞에 놓고 찰칵. 이렇게 편리한 결제를 저렴하고 편리하게 누구나 안전하게 이제 넥스페이 하세요. 넥스페이.